데리고 지금 집으로 가고 있습니다.
어. 친구?
네.
친구 무슨 친구?
친구, 그 커버 만들어준 친구.
아, 커버 만들어준 친구?
네.
동성 친구?
네, 맞아요.
아, 네, 그렇구나.
형 어디 가세요?
나는 지금 집 가고 있어.
어? 초대 한번 해주십시오.
아, 어?
초대 한번 해주십시오.
아, 그치. 효열이 한번 와야지.
Yes, sir.
여러분, 효열이에요, 효열이. 파사디.
안녕하세요.
어. 효열이 랩하우스 다음 주에 나가나?
네, 31일 목요일이요.
어, 31일. 그리고 앨범 얘기 좀 해줘.
아, 앨범 그 Chill Boy Season이라는 앨범이 나왔고
Yes, sir.
눈물과 피와 땀을 갈아서 만들었는데 들어봐 주세요.
예. <laughs> 아, 근데 나도 좀 요번에 앨범 듣고 그 눈물이랑 피가 느껴졌어.
아, 진짜요?
어. 그리고 심지어 화영이 마스터하면서 좋다고 하셨잖아.
아니, 아, 진짜
어. 진짜 고생했습니다. 형님.
감사합니다, 형님.
효열이 잘생겼죠, 여러분들. 근데 이러는 또 지가 찍고 노래도 지가 다 하고 그냥 그러는 친구예요. 아, 뭔가 빠진 것 같아.
부끄럽습니다, 형님.
<laughs> 아무튼 만간에 보자. 우리 집 한번 놀러 와.
예, 형님. 예. 감사합니다.
Yes, sir.
Yes, sir.
아, 저희 효열이 잘생겼죠. <clears throat> 에헴. 제 피처링은 항상 기대하세요. 제 피처링은 항상 기대하셔도 돼요. 호미들 이미 top 아닌가? Top. 호미들은 이미 top인데. 여러분들 예쁘죠? 리블리 자켓. 리블리 자켓 아시잖아요.
2020년도를 한 곡으로 정리한다면 메테오. 창모의 메테오 아닌가? 창모의 메테오, 그 다음에 한국에서 처음으로 좆되는 드릴을 선보인 스우시 플로우. 그 다음에 진짜 banger인데 아름다운 거를 보여줄 수 있다고 한 그 폴 블랑코와 창모의 Birthstone. 그 다음에 이런 비트에서 이런 얘기들을 할 수 있다고 Tour Day 5 프리스타일. 그리고 와, 청하가 이런 모습을 보여줄 수 있다고 청하의 플레이 피처링 창모. 그 다음에 와, 제네드질라 ITX에서 이렇게 했구나. 제네드질라의 ITX featuring 창모. 그리고 와, 우리가 알던 박지민이 이제 제이미라고? 제이미 Numbers featuring 창모. 그 다음에 와, 내일 나올 Uneducated Kid와 이런 노래 냈다고? Uneducated Kid, Street Kid featuring 창모. 네, 저의 해 맞는데 사람들은 또 이제 그거 인정 못하죠. 뭐 어쩔 수 없죠. 저는 그냥 low-key하게 2020년은 그냥 저의 해라고 생각합니다. 네, 진짜 내가 뭐 다 해먹었지 뭐. 그렇죠. 근데 그때가 기억나요. 2018년 때 닿는 순간이 이제 나왔을 때 제가 왜 내 앨범 어워드에 안 올리냐고 제가 그 약간 지랄했던 적이 한 번 있어요. 난리쳤던 적이. 근데 그때 느꼈어요. 아, 이게 진짜 low-key한 사람들은 나를 느낄 텐데 그냥 다른 사람들을, 많은 사람들은 못 느끼는구나. 어쩔 수 없구나. 내가 짱인데. 네. 그래서 내가 짱이라는 거를 인정받지 않기로 마음 먹었습니다. 근데 제 마음속에서는 제가 항상 짱이에요.
플레이보이 카티 새 앨범 어떻게 생각해요? 아, 저 들어봤는데 제 스타일은 일단 아니에요. Die Lit이 훨씬 좋았는데 요번에는 그냥 저는 첫 번째 트랙을 듣고 그냥 그랬습니다. 네. 창법이 앨범은 이제 아마 다음에 다음에 초쯤에 나올 거예요. 초. 한 4, 5월? Yes, sir.